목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이백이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이십팔 장입니다. 오 나의 주님 친히 배우니 영원한 세계 밝히 나타나 한없는 은혜 길이 누리니 주님께 모든 염려 맡기리. 주님의 떡을 내가 먹으며 주님의 잔을 내가 마시고 근심의 짐을 벗어버리니 죄사함 받아 내 맘 새롭다. 주 예수 밖에 도움 없어서 주님의 팔을 의지합니다. 주 권능으로 힘이 솟아서 주 안에 내가 만족합니다. 주님의 성찬 받을 때마다 하늘의 기쁨 미리 맛보고 어린 양 잔치 참여함 같이 영원한 복을 내가 누리리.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돌이켜 바산 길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게 거주하였던 아모, 아모리인에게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할지니라.
삼십오 절 함께 하겠습니다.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을 소유하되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담대함을 심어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습니다. 이제 가나안에 더 가까이 다가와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백성들 앞에 서게 됩니다. 이들은 이미 소식을 들었기에 전쟁하려고 바산 왕과 백성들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전쟁을 선포하고 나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를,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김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고 명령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결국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 땅을 깨끗하게 하고 또한 그곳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으로 삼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은 영적 싸움을 싸우게 됩니다. 그러나 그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면 상황이 달라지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은 삼십사 절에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나니 라는 말씀이 아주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전쟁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전쟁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직접 가지고 싸우는 자비가 없는 사건입니다. 죽음과 싸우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전쟁 앞에서는 두려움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은 백 퍼센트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그 땅을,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다라고 분명히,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이것을 믿으면 승리하게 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영적인 눈으로 우리의 인생을 보면 이런 전쟁이 연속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다고 분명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넘기셨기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필요할 뿐인 것입니다. 오늘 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여러분의 영혼에 허락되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싸우시는 영적 전쟁을 바라보며 영적으로 승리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두려워하지 말라, 네 손에 넘겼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담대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 앞에서 우리가 담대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오니 승리할 줄 믿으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이백이십구 장 찬송입니다. 찬송 이백이십구 장입니다. 아무도 없고 거룩 거룩하신 주 하나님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몸일세. 이는 날 위하여 영벌을 받으사 주가 친히 대신 흘린 주의 보혈 일세 이는 주가 지금 나에게 주시는 영생하는 양식이요 마시는 잔일세 심히 사모하는 떠나셨던 주님 속히 세상 다시 올 때 반가이 뵙겠네. 우리 그때까지 십자가를 지고 주의 자비함과 은혜 널리 전파하세. 아멘. 우리 말씀을 삼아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네 손에 넘겼다 그 말씀 앞에서 담대한 믿음을 갖기 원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었는데 주여 우리에게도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과 영적 전쟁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승리하는 기쁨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복음 안에서 이루는 통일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시고 한국교회 성령님께 회복과 부흥을 더해 주옵소서. 여러분이 품에 하려고 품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